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내년부터 중국의 수입식품 해외 생산기업 등록관리 규정이 변경됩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에이티는 최근 현지 전문가와 개최한 중국 농식품 수입제도 변경사항 라이브 웨비나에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에이티에 따르면 대중국 수출 농식품 생산업체 등록 범위가 기존에는 일부 유제품 등 지정 품목이었지만 내년부터는 모든 품목으로 확대되고 라벨은 내외 포장재 모두의 등록번호를 표기해야 합니다. 중국의 자세한 제도 변경 사항은 에이티에 문의하면 되고 이번 웨비나 영상은 에이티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추석 명절을 맞아 농촌 융복합산업 우수제품 추석 판매 행사를 실시합니다. 농촌 융복합산업 제품이란 농업인이나 농촌 기업이 농촌에서 생산되는 국산 농산물을 주 원료로 만든 제품을 말합니다. 농식품부는 네이버 쇼핑라이브, 두시 팔도 유람 채널과 우체국 쇼핑몰 기획전, 전국의 농협 하나로 유통 매장 등을 통해 특판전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농식품부 관계자는 농촌 융복합 인증 제품은 품질이 우수할 뿐만 아니라 농가를 돕는 효과도 크다면서 소비자들이 손쉽게 구매할 수 있도록 앞으로 판로 확대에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립한국농수산대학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신입생 오백칠십 명을 모집합니다. 한농대는 이달 십 일부터 다음 달 이십이 일까지 수시모집 원서 접수를 통해 신입생 전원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전형은 농수산 인재와 도시 인재 전형, 일반 전형 등으로 나뉩니다. 이번 신입생 모집에서 주목할 점은 영농 영어 기반이 없거나 부족한 지원자가 합격할 수 있는 기회가 늘었다는 점입니다. 한농대 측은 올해는 입시 전형이 달라진 만큼 영농 의지가 뚜렷한 인재들이 한농대를 통해 전문 농업인으로 꿈을 실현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충남도 농업기술원은 지역 특화작물인 방울토마토와 고추, 구기자 재배지를 대상으로 비료 사용 실태 조사를 실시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일반적으로 토양의 양분이 부족하거나 특정 성분이 과다할 경우 생육 부진이나 수량 감소 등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려면 비료 사용 기준을 준수해야 하지만 농가들은 그간의 경험에 따라 비료를 과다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는 설명입니다. 도농업기술원은 이번 실태조사를 통해 염류 집적 토양을 찾고 염류 집적 경감기술 실증 연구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제주도 농업기술원은 월동채소 정식기를 앞두고 적기 파종과 소기 생육 관리를 당부했습니다. 보통 팔월에서 구월이 양배추와 브로콜리 등 양채류와 마늘, 가을 감자 등 월동채소 파종기인데 최근 비가 자주 내리면서 파종 시기가 전체적으로 늦어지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도 농업기술원은 기상과 포장 상황을 수시로 확인해 적기 파종으로 생육일수를 확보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울러 인력 절감과 적기 영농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농기계 확대 보급에 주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